어느 날 숲속에서 잠이 든 여자 사냥꾼 칼리스토를 보고 제우스 신은 그만 그녀를 사랑하게 되었어요. 칼리스토는 남자를 사랑하지 않겠다고 맹세했었지만 제우스 신의 사랑이 너무 깊어서 어쩔 수 없었답니다. 그녀는 제우스 신과의 사랑으로 아르카스라는 아들을 낳았어요. 제우스 신의 부인인 헤라 여신은 이 일을 알게 되자 몹시 화가 나서 여자 사냥꾼 칼리스토에게 저주를 내리고 말았어요. 네 남편을 유혹한 내 아름다움을 빼앗아 버리리라. 곰이 된 칼리스토는 아들을 남겨두고 깊은 산속으로 들어갔어요. 한편 아르카스는 훌륭한 사냥꾼으로 자랐는데 어느 날 아르카스는 숲속에서 곰이 된 칼리스토를 만나게 됐어요. 반가움에 자신이 곰이 된 것도 잊은 칼리스토는 아르카스에게 달려갔지만 깜짝 놀란 아르카스는 자신을 공격하는 줄 알고 활을 당기고 말았어요. 그 순간 하늘에서 내려다보던 제우스 신은 아들이 어머니를 죽이는 끔찍한 일을 막으려고 아르카스를 작은 곰으로 만들어버렸어요.